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월요 대상경주 분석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살펴볼 경주는 KNN배 대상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서울 마주협회장배는 쏜살의 우승으로 끝났습니다. 7살 6살짜리가 우승을 했고, 지금 현재 외산마가 이 B조 외산 순말 수입이 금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고령마들이 계속해서 활약을 펼치고 있고, 손살 같은 경우는 뭐 나온퍼스트가 직선에서 이제 막히면서 외곽 빼면서 약간 손해가 있었고, 어마어마한 그 노드반이 감는 과정에서 거기에서 약간 좀 한 템포 놓쳤죠. 그러면서 템포를 좀 놓친 측면, 그래서 좀 반사적인 이익을 누리긴 했지만 그래도 막판 탄력이 워낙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나온퍼스트나 어마어마가 방해가 없었더라도 충분히 그 우승 다툼은 가능했다 보고 있고, 이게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는 그 많이 좀 긴장감이 좀 없어졌습니다. 이것도 손살도 그 경주 치르기 1시간 전까지 마방에서 좀 뒹굴뒹굴하면서 느긋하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말들도 이 대상경주라든가 아니면 경주 뛰는 걸 압니다. 그렇다면 스스로 긴장을 하는데 긴장감 1도 없이 <laughs> 바닥에 뒹굴고 그랬다고 하는데, 이제는 뛰는 것을 뭐 그대로 순응하고 받아들이는 모습이고, 라운더 파이터가 다음 주에 펼쳐지는 그 부산광역시장배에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라운더 파이트의 그 향후 행보를 뭐 제가 짐작을 해보면은 뭐 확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짐작을 해보면은 부산광역시장배가 1800이고, 그렇다면 아마도 다음 목표는 코리아컵이 아닐까, 그리고 코리아컵 이후에는 그랑프리, 이렇게 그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쏜살은 이 경주 이후에 일반 경주를 가면은 60의 부담 중량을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60을 달고는 워낙 리커버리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좀 쉬고 아무래도 9월 달에 펼쳐지는 코리아 스프린트에 집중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손살을 보기는 좀 힘들 거고, 아마 온다면은 서울에 이제 원정 와서 코리아 스프린트에 나와서 다시 한번 겨뤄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그 지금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가지 이슈라면 아무래도 저기 수요일이죠. 21일 날 그 김영관 조교사가 과연 조교사 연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21일 날 결정이 납니다. 아직도 아무도 몰라요. 될지 안 될지 그 누구도 장담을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고 21일 날 딱 뚜껑이 열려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그게 또 관심이 될 겁니다. 이번 주 최대 관심사는 아무래도 김영관 조교사의 조교사 생활 연장이냐 아니면은 이대로 은퇴냐, 그게 21일 날 결정이 되고, 또 6월달 며칠 전에 이 OBS 6월 경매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국 마주분들이 좀 많이 샀어요. 일단 엑스포라인은 2두를 샀는데 이 엑스포라인으로 구매한 마필들은 거의 다 부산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마필도 부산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코이드 쪽에서는 상당히 좀 많은 마필을 샀어요. 근데 일단 뭐 기록 자체가 다 좋아요. 9초 4, 10초 0, 10초 0, 10초 1, 브리저 기록이 상당히 좋은데, 그리고 20초 3. 이게 말들의 능력이 좋아져서 브리저 기록이 좋은지 아니면 지금 현재 주로가 브리즈업을 받는 주로가 좀 너무 가볍지 않나 그런 의심도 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최고 기록을 뽑은 9초 4, 20초 3 이 두 마필은 아무래도 김영환 참 어디죠? 송문길 조교사한테 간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마필들도 어느 정도는 알아봤는데 이 9초 3이 진짜 빠른 겁니다. 어마어마가 9초 6인가 9초 8이었던가 그랬을 겁니다. 송문길 조교사가 사온 어마어마가. 그래서 이것도 9초대에 그런데 가격대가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6월 경매 이전에는 거의 경매 가격이 미쳤어요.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몇 달 사이에 이렇게 경매 가격대가 확 바뀔 줄은 저도 몰랐는데, 6월 경매가 아무래도 그 봄 스프링 세일보다는 가격대가 낮아지는 건 맞아요. 맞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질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이 외산마들은 미국에서 브리저까지 받고 초기 육성을 다 한 마필이기 때문에 한 두 달만 지나면은 국내 수입돼서 그대로 데뷔를 하는 마필들입니다. 요거 좀 관심 깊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오늘의 얘기죠. 이 KNN배 대상 경주 요거 출전 분석 방송이 되겠는데, 퀸즈 투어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원래는 퀸즈 투어가 1관문이 동아일보배고 2관문이 뚝섬배고 3관문이 KNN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우승마로 인해 갖고 퀸즈 투어 최우수 암말은 가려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퀸즈 투어는 인센티브가 1억이에요. 그러니까 최우수 암말로 선정되면 1억 원을 받는데 마주가 80%, 조교사가 20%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 좀 재밌는 게 있는데, 동점인 경우 그랑프리 개최일 기준 rating이 높은 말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그 연희일출이 우승을 하고 라온더스퍼트가 4착을 하면 동점입니다. 근데 워낙 그 라운드 스퍼트의 rating이 높기 때문에 뭐 동점이 되더라도 최우수 암말은 라운드 스퍼트가 선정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는 다른 마필들, 그러니까 어디가나라든가 연희일출 이런 마필들은 우승을 해야 돼요. 우승을 하고 직접 300점입니다. 연희일출 300점이고 어디가나 280점이고, 플랫베이브는 우승을 하더라도 그 뭐죠? 이게 점수가 400점밖에 안 줍니다. KNN배는 G3 경주에 있기 때문에 우승을 해도 400점밖에 안 줍니다. 뚝선배는 G2이기 때문에 우승을 하면 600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플랫베이브는 우승을 하더라도 550점이기 때문에 라운드 스포트한테 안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연희일출이나 어디 가나는 일말의 가능성은 있죠. 물론 나온 퍼스트는 안 나오기 때문에 끝났고, 연희일출은 우승을 하면 400점을 받으면 700점이고 라운드 스퍼트가 4등을 하면 100점입니다. 그러면 700점 동타가 되는 거고, 4등을 하더라도 연희일출이 최우수 암말로 선정되긴 힘듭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연희일출과 어디 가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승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조건은 라운드 스퍼트가 무조건 5등을 해야 된다는 이런 좀 악조건이 걸려 있어요. 일단 출전하는 마필들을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스퍼트입니다. 최보면 기수가 훈련을 담당하고 있고, 레이팅은 122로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대상경주 위주로 출전을 하고 있고, 대상경주 성적만 해도 8전을 뛰면서 2승에 2착 3번, 3번, 3착 1번, 4착 1번. 그러니까 8전 동안 7번을 4착 안에 들어왔다는 거고, 직전 뚝선배에서 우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23년 헤럴드 경제배에서 4착을 했고, 세계일보배에서 7착을 했고, 4등만 해도 최우수 암말이기 때문에 인센티브 1억 원을 받을 수 있고, 4세로 전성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싱싱한 마필이죠. 그동안 선행 일변도의 경주 운영을 펼쳤고, 이번에도 게이트가 극단적으로 외곽으로 밀리지 않는 한 선행을 갈 가능성이 높고, 선행만 간다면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다만 이게 1차 등록에서는 이 13두가 등록을 했는데 2차 등록에서 이제 최강블랙과 그리고 연희일출이 등록을 하면서 15두가 2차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라운드 스포트도 15번 게이트 받으면은 머리 아프죠. 무조건 인게이트 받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15번 게이트에서 선행 가려면은 힘소모는 뻔하고, 그리고 이 마필을 선행을 어렵게 보내주려고 다들 견제를 할 겁니다.
어쨌든 마필의 능력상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것은 맞고, 두 번째 살펴볼 마필은 여기서 파란색은 서울 마필이고 그 다음 이거는 네이팅입니다. 지금 네이팅이 1군마가 천지여걸까지 1군마고 그 다음 마하메루, 강서자이언트, 그린드래곤, 옐로우캣, 원더풀 루비가 2군마고 그리고 더퀸 저스티스, 최강블랙, 원더풀 키티는 3군마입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플랫베이브입니다. 23년 뚝선배에서 4착을 했어요. 일단 동아일보배는 1800m였는데 이때 7착은 방해도 받았고 초반 전개도 꼬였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무너진 결정적인 이유는 58kg 부중이 암말들한테 너무 가혹한 조건이죠. 그래서 58을 달고 나온퍼스트도 걸음이 안 나올 정도였으니까 58의 부중에 무너진 게 컸고, 직전 경주 뚝선배에서는 56을 달고 4착을 했는데 아무래도 게이트가 또 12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반 포지셔닝을 못 잡고 있다가 4코너 돌면서 이제 약간 힘쓰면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 결대로 전개를 풀었는데 아무래도 초반 힘씀으로 인해 갖고 임팩트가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 스포트라든가 나운퍼스트 상대들이 강했고 그러면서 4착을 했고, 그래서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지만은 그래도 능력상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입니다. 초기 단거리 일반 경주에 집중을 하다 최근 장거리하고 대상 경주에서 출전하고 있는데 5살입니다. 전성기 걸음을 가지고 있고 1군에서도 물론 <clears throat> 52kg라는 부중의 이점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1군에서도 뭐 우승을 하거나 2착을 하면서 꾸준하게 성적을 거두고 있고 안정적인 선입걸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뚝선배의 12번처럼 외곽만 아니고 인게이트 내측만 1, 2번 잡으면은 라운드 스포트를 제외하고는 편성 자체가 그렇게 해볼 만한 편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력으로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어디가나입니다. 누가 탈지 좀 궁금해요. 뚝선배에서 안토니오 기수가 타고 5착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안토니오 기수가 타고 싶어서 탄 게 아니라 이동하 기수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대타로 탄 거고, 동아일보배에서는 우승을 했죠. 그때 이동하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동아일보배 때 제가 어디가나 나온퍼스트와 어디가나를 굉장히 좀 강하게 추천을 드렸던 이유가 같은 58을 달면은 나온퍼스트든 플랫베이브든 그런 마필들은 다 부중을 탄다. 힘들어 한다. 근데 이 어디가나는 워낙 뚝심이 좋고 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58을 달더라도 부중을 안 탄다. 안 타는 게 아니라 적게 탄다. 그래서 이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렸는데 역시 그 부중의 상대적 이점으로 우승을 거뒀고, 직전 뚝선배나 1400이다 보니까는 장기인 뚝심 발휘하기에는 짧은 거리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1600m라 조금 더 유리하고, 특히 직전 뚝선배는 앞선, 그러니까 주로가 가벼웠습니다. 앞선이 다 버티는 주로였고 페이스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러니까 쫓아가다 끝났습니다.
쫓아가다가 결국은 추입력을 보여주고, 추입력은 가장 좋았어요. 탄력은 가장 좋았는데 결국 그 격차, 초반 격차를 좁히지 못하고 오착을 했습니다. 1번 게이트라 직전에 1번 게이트였습니다. 뚝선배 1번 게이트라 외곽으로 빼려도 뺄 수가 없고 어쩔 수 없이 꼬리 물고 후미에서 꼬리 물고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차피 힘은 있기 때문에 3열 4열을 돌더라도 조금은 빠르게 움직이면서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전개를 펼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인게이트보다는 <coughs> 죄송합니다. 인게이트보다는 외곽 게이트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마필이고 강력한 입상 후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캄스트롱입니다. 이효수 기수가 기승을 할 예정이고 작년도 KNN배 우승마죠. 디펜딩 챔피언입니다. 네, 작년도는 우승을 하긴 했지만은 3세마라 상대적으로 부중의 이점으로 있었고 선행을 쭉 갖고, 그리고 아무래도 상대들이 상대마로 판단을 안 했기 때문에 편하게 선행을 이끌어서 우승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선행 여부가 관건인데 상대들의 전력이 너무 좀 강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게 좀 마사회가 좀 일관성이 없는 게 이게 별정 A입니다. KNN배가. 그러니까 3세는 53kg, 이번에 4세는 56kg를 달게 됐고, 그래서 이번에 53kg를 다는 마필은 강서 자이언트가 유일합니다. 그런데 그 암말 상관경주 첫 경주인 동아일보배 때는 이게 미쳤죠. 3세는 52였고 4세 이상은 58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58을 달고 뛴 거예요. 동아일보배 때는. 거리도 1800인데 뚝선배는 1400인데 왜 이런 식으로 좀 일관성을 안 가지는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 부중의 차이는 절대적으로 3세마한테 유리한 부중이죠. 물론 이 KNN보도 53, 56 암말들이 부중을 타기 때문에 이 부중 차이도 크긴 합니다. 근데 작년에는 3세가 53.5였어요. 4세 이상은 56.5고. 그러니까 이게 매번 바뀌어요. 매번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좀 일관성을 가지고 좀 합리적으로 해갖고 좀 꾸준하게 좀 그 규칙을 정해놓는 게 마사의 입장에서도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거는 정말 좀 그렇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살펴볼 마필은 연희 일출입니다. 2차 등록을 했어요. 1차 등록 때 안 했는데 2차 등록을 했고 300점입니다. 그래서 우승마하고 라운드 스포트가 만약에 5차 괴로 빠지면은 얘가 최우수 암말로 선정이 됩니다.
직전 뚝선배에서 3착으로 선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작년 제주지사배 1400에서도 3착을 했고 일반 단거리 경주에서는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군에서도 기복을 보이는데 입상한 전력도 있고, 하지만 이 마필이 21년도부터 그 무릎 쪽에 골연골증으로 인해 갖고 무릎이 안 좋았어요. 그 이후에도 뭐 계속해서 다리가 좀 안 좋았고 답보 변환을 못합니다. 그래서 늘어난 1600 거리가 불리한 건 분명한 사실이고 안정적인 선입걸음은 있는 마필입니다. 순발력도 있고, 그래서 1번 게이트, 2번 게이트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마필이고 게이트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직전 선전하긴 하지만은 답보 변환도 못하고 현재 다리 상태도 늘 좀 뭔가 좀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려운 싸움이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천지여걸입니다. 유성환 기수가 훈련을 담당하고 있고 동아일보배에서 종반 탄력을 보여주면서 3착을 했죠. 아무래도 장거리 추입마이다 보니까는 58km의 부중에서도 탄력을 보여주면서 라온 퍼스트를 잡을 뻔했죠. 머리차로 3착을 했는데 직전 3착으로 이제 1군 승군을 했습니다. 그동안 2군마였죠. 근데 추입마다 보니까는 빠른 흐름보다 느린 흐름이 더 잘 맞는데 대상경주 특성상 1600이고 굉장히 좀 빠른 흐름이 예상이 돼요. 자기 탄력은 분명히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 상대의 전력이 강하고 페이스조차 빠르기 때문에 힘든 싸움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마하메루입니다. 마명이 참 좋죠. 마명만 본다면은 뭐 한 칼 해야 되는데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알죠. 이 마하메루가 수미산입니다. 그러니까 불교 세계관의 가장 중심이 수미산인데 하여튼 그 마명만큼 잘 성장을 했음 하는 바람이고, <clears throat> 송경영, 월요일은 조교사가, 구영준 조교사가 직접 훈련을 했는데, 송경용 기수가 기승을 할 예정이고, 이대모의 스페니쉬 인퀴지션이 굉장히 좀 양호한 마일러였습니다. 그래서 나름 거리 적성도 어느 정도 나오는 마필이고, 초창기에는 이 모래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주행 불량기도 보였고, 하지만 최근 이제 추입으로 타면서 좋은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끝장나는, 속된 말로 끝장나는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전성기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상위군까지 올라갈 제목이고, 근데 뭐 1군까지 가죠. 지금 2군인데 1군까지 갈 제목이고, 예전에는 모래 때문에 코너 2개보다는, 코너 4개짜리보다는 코너 2개짜리, 그러니까 1600 이하의 거리가 훨씬 유리했는데, 최근 1800, 특히 직전 경주 TJK 특별 경주에서도 후 최후미 3열 외곽 뺑뺑 돌고도 뛰어난 추입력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이 경주가 편성이 약한 편성이 아니었습니다. 강한 편성에서 자력으로 추입 우승을 한 거고, 솔직히 종반 탄력은 천지여걸보다는 마하메루의 종반 탄력이 저는 더 낫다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걸음 자체가 성장하고 있고 복병 역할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뭐 상태가 좀 안 좋아갖고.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강서 자이언트입니다. 서승훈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고 유일하게 3살입니다. 그래서 부중의 이점은 분명히 있어요. 53회 부중을 탈고 달 거고 85,000불에 도입된 고가의 외산마입니다. 직전 경주 이후에 3주 만에 대상경주 출전한다는 것이 좀 어떻게 작용할지 아무래도 데미지는 있을 거예요. 직전 경주 뛰고 3주 만에 빠르게 출전하는 것이 변수이긴 합니다. 직전 이제 2군 첫 선군전에서 상태도 좋았고 나름 전개도 잘 풀렸습니다. 그런데 2군의 벽을 느꼈죠. 6착으로 했는데 선군전에 거리 1800 첫 도전이라 부진했던 듯 합니다. 선입도 되지만은 그래도 선행을 가거나 선행만 옆에 붙였을 때 최상의 경주력이 나오는 마필이에요. 모래 맞고 따라가면 그 경주력보다는 한 2% 부족한 경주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초반 공략이 관건인데, 선두 공략이 관건인데 만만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분명 앞으로 보여줄 그런 잠재력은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어려운 싸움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 살펴볼 마필은 그린 드래곤입니다. 직전 선군전 2군 선군전에 <laughs> 직전 2군 선군전에 선행을 뺏기긴 했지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무기력하게 무너졌어요. 선행 유력 마필이라서 선두 공략해야 되고 또 단거리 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600으로 늘어났고 거리도 늘고 상대도 강해졌고 뭐 자력으로 입상은 힘들 것으로 보이고, 옐로우캣 같은 경우는 와일드캣 자마라서 스피드는 정말 좋은 마필인데 직전 그 특별 경주에서도 3착을 했고 탄력은 상당히 좋고 직전에도 그 내측 펜스를 뚫으려다 못 뚫었어요. 차라리 외곽에서 추입을 했으면 좀 더 나은 추입력을 보여줬는데 매번 이 경주를 볼 때마다 뭐 김태희 기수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김태희 기수가 잘 몰아내는 거고 있는 건 맞는데, 직선에서 우리가 흔히 빨래질이라고 하죠. 이 추진하는 거. 와, 그 추진력은 너무나 아쉬워요. 이 추진력이 좋은 기수였다면 훨씬 나은 추진력을 뽑아내지 않을까 하는데 매번 막판 이 추진력이 덜덜해요. 그래서 마필의 능력을 끝까지 못 뽑아내고 있는 그런 점이 좀 아쉬운 점인데, 그래도 이번에도 뭐 김태희 기수가 탈 거고 김태희 기수의 추진력으로 이거를 한다? 그거는 좀 그림이 안 그려져요. 탄력은 상당히 좋은 마필인 건 맞는데 좀 이 흔히 빨래질 센 기술들, 뭐 동수라든가 김동수 기수라든가 이런 기수들을 타면 훨씬 나을 텐데 왜 뭐 김태희 기수를 고집을 하는지 조금 좀 이해는 안 돼. 한번 그거야 뭐 조교사의 영역이니까 제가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뭐 상관이 없는 거고, 어쨌든 11전 동안 꾸준한 성적을 거뒀어요. 5살인데 출전 경험이 작아요. 14번밖에 안 뛰었는데, 그러니까 14전을 뛰는 동안 9번을 3착 안에 들어왔으니까는 김태희 기수와 뭐 호흡이 잘 맞는 건 맞는데, 그래도 이 보는 입장에서는 아쉬운데 아쉬운데 하는 아쉬움이 늘 남더라고요. 원더풀 루비입니다. 하종원 기수가 훈련을 하는데 최근 뚝선배와 부산일보배에서 능력차를 확인을 했죠. 전력상 열세이고, 더퀸 저스티스가 직전 경주 이제 TCK 1800m 우승을 했습니다. 답보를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은 그래서 1800은 늘 좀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 줄어든 거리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기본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승군하면서 상대가 강해지면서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상군마입니다. 그래서 1, 2군 쟁쟁한 마필들한테 들이밀기에는 좀 전력상 열세이고, 원더풀 키티도 뭐 상군마고 보여준 거 없기 때문에 힘든 싸움이 예상이 되고, 문제는 최강 블랙이죠. 3세, 그러니까 2021년도 오크스 우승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거였죠. 뭐죠? 그거 상관 마지막 경주도 2착을 했어요. 그래서 2021년도 3세 최우수 암말이었습니다. 이 마필이. 그런데 그 이후에, 그러니까 2021년도에 너무 무리를 해서 그런지 그 이후에 대상 경주들에서 조금 아쉬운 성적을 거두고 있고, 아직까지 예전 능력을 찾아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예전 능력을 찾았다면 이 편성에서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이지만 최근 뛰는 것을 보면은 좀 헤매고 있죠. 근데 2차 등록까지 하면서 의욕을 불태우고 있기 때문에 무시는 못할 것 같은데 힘든 싸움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라운드 스포트가 뭐 게이트 15번을 받지 않느나 그래도 우승이 유력하고, 2착은 어디가나나 플랫베이브 요 두 마필 중에 한두가 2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복병마는 마하메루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목 상태가 좋지 못해서 좀 기침했던 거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